오늘 며칠?
오늘 칠 일.
오월 칠일 수요일 축제 연습. 귀찮아. 여기서 알아서 오겠지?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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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
가가지고 쌤한테 가가지고 영어가 뭐 여기 있나?
어, 이렇게 보니까 우리 학교 이쁜데? 아!
어, 여기서
아! 아!
내가
맞지 않아 이거?
보는 게 아, 그 두 번째 이거 할 때 있잖아. 이거 할 때 이거를 또 계속 해봐야 지금 나 바꾸는 게 처음에는 이거 하다가 두 번째는 이거 알지? 공주님 보면서 이렇게 아 이거 이거 내가 이거 이거 내가 이렇게 해줘야 돼.
근데 너 일로 와야 되고 내가 이렇게 해야 돼. 그러면 이렇게.
이렇게 아 이렇게? 어. 나는 나는 이렇게 했어. 이렇게?
아 그러면은 잠깐만 이렇게 해서 이렇게
어, 할 수 있어? 할 수 있어. 너는 나 자꾸 내가 나 이거 어, 이렇게 누우면 되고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 내가 무릎을 가자.
어, 네, 네, 이렇게 잡고 이렇게 누울게.
무릎을 돌렸다.
네, 네.
좋아 좋아 좋다. 이거 이거 어떨까 이거?
네, 네.
알 수 있어?
너가 먹고 싶은 거 사. 발이 여기부터 시작하잖아. 왼발부터. 뭐야, 씨발.
여기 바꿔서 나봐.
어. 이렇게 잡고. 아. 오케이. <laughs> 할 수 있네, 이거? 와.
좋아, 좋아. 오케이. 아니,
아, 근데 너무 아픈데?
팡. 하면서 얘 지금 지금은 이거 찾아줄게.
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서 뚜뚜뚜뚜 뚜뚜뚜뚜 이렇게 하고 하나 촥 던지는 거야.
아, 오케이. 뭔 느낌인지 알겠어.
아이 미친. 지금 심정이 어떠시죠?
뒤질 것 같아요.
발가락이 움직이지 않고 이제
오천 원 이상의 금액을 위해서 왜 이렇게까지 노력을 해야 되는가에 대한 잠깐 신중한 고민이 있겠습니다.
그러니까.
<laughs>
깨물고 도망칠 거야 고양이처럼. 넌 자꾸 잔인할 거야. 내 앞으로 와 어서 화내보렴. 내 섹시한 걸음 네 머릿속에 발동을 거는 은근한 스킨십 얼굴에 비친 못 참아 죽겠다는 눈빛.
갈수록 깊이 더 빠져들어 알수록 네가 더 맘에 들어. 아무래도 네 생각에 취했나 봐 lady. I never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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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op. 네가 나를 잊지 못하게 자꾸 네 앞에서 또 자꾸 내가 흔들어 벗어날 수 없도록 입술을 또 훔치고 멀리 달아나버려. 난 trouble trouble troublemaker troublemaker. 어떻게 널 내 맘에 잡아줄 수 있는지.
그냥 내 맘이 가는 대로 이제
멈출 수
없어.
네가 나를 잊지 못하게 자꾸 네 앞에서 또 자꾸 내가 흔들어 벗어날 수 없도록 입술을 또 훔치고 멀리 달아나버려. 난 trouble trouble troublemaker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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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roublemaker.
You're all I can think of. Every drop I drink up. You're my soda pop, my little soda pop.